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7월 24일 토요일입니다. 이사야서 47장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처녀딸 바벨론이여, 내려와서 티끌에 앉으라. 딸 갈대아여, 보좌가 없어졌으니 땅에 앉으라. 네가 다시는 곱고 아리답다 일컬음을 받지 못할 것임이라. 맷돌을 가지고 가루를 갈고 너울을 벗으며 치마를 걷어 다리를 드러내고 강을 건너라. 네 속살이 드러나고 네 부끄러운 것이 보일 것이라. 내가 보복하되 사람을 아끼지 아니하리라. 우리의 구원자는 그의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니라. 딸 갈대아여, 잠잠히 앉으라. 흑암으로 들어가라. 네가 다시는 여러 왕국의 여주인이라 일컬음을 받지 못하리라. 전에 내가 내 백성에게 노하여 내 기업을 욕되게 하며 그들을 내 손에 넘겨 주었거늘 내가 그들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고 늙은이에게 내 멍에를 심히 무겁게 매며 말하기를 내가 영영이 여주인이 되리라 하고 이 일을 내 마음에 두지도 아니하며 그들의 종말도 생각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사치하고 평안히 지내며 마음에 이르기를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도다. 나는 과부로 지내지도 아니하며 자녀를 잃어버리는 일도 모르리라 하는 자여, 너는 이제 들을지어다. 한날에 갑자기 자녀를 잃으며 과부가 되는 이 두 가지 일이 네게 임할 것이라. 네가 무수한 주술과 많은 주문을 빌릴지라도 이 일이 온전히 네게 임하리라. 네가 네 악을 의지하고 스스로 이르기를 나를 보는 자가 없다 하나니 네 지혜와 네 지식이 너를 유혹하였음이라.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였으므로 재앙이 네게 임하리라. 그러므로 네가 그 근원을 알지 못할 것이며 손해가 네게 이르리라. 그러나 이를 물리칠 능력이 없을 것이며 파멸이 홀연히 네게 임하리라. 그러나 네가 알지 못할 것이니라. 이제 너는 젊어서부터 힘쓰던 주문과 많은 주술을 가지고 맞서보라. 혹은 유익을 얻을 수 있을지 혹은 놀라게 할 수 있을는지. 네가 많은 계략으로 말미암아 피곤하게 되었도다. 하늘을 살피는 자와 별을 보는 자와 초하룻날을 예고하는 자들에게 일어나 네게 임할 그 일에서 너를 구원하게 하여 보라. 보라, 그들은 초개 같아서 불에 타리니 그 불꽃의 세력에서 스스로 구원하지 못할 것이라. 이 불은 덥게 할 숯불이 아니요 그 앞에 앉을 만한 불도 아니니라. 네가 같이 힘썼던 자들이 네게 이같이 되리니 어려서부터 너와 함께 장사하던 자들이 각기 제 길로 흩어지고 너를 구원할 자가 없으리라.
오늘의 본문은 4개의 단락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바벨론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입니다. 일단 처녀 딸 바벨론이여, 그리고 딸 갈대아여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이 갈대아 우르라고 하는 것이 아브라함의 고향이기도 하지만 갈대아는 바로 이 바벨론이라는 거대한 제국이 시작되어지는 고향 같은 곳, 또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갈대아 사람들, 갈대아인이 이 바벨론의 핵심 민족이며 바벨론 제국을 통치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처녀딸, 여성으로 부르고 있는데 일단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성이나 도시는 여성 명사를 쓰기도 합니다. 또한 바벨론을 처녀딸이라고 부르는 것은 바벨론이라는 성읍의 아름다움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요. 또 우리가 이게 그냥 이야기하듯이 이렇게 바벨론이라는 성이 한 번도 이민족에 의해 정복당한 경험이 없다, 그러니까 전쟁에 져본 적이 없다라는 의미에서 이 패배의 경험이 없는 순수함, 순결함에 대한 이야기를 이 처녀라는 말 속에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내려와서 티끌에 앉아라, 보좌가 없어졌으니 땅에 앉으라 이렇게 말하는데, 이 티끌에 앉는다, 땅에 앉는다라는 것은 수치와 슬픔을 표현할 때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왕들이 회개하거나 또 자신의 어떤 처지나 상황들을 이렇게 소식을 들었을 때에 내 마음이 너무 참담할 때에 옷을 찢고 수염을 밀고 또 자신에게 먼지를 이렇게 뒤집어 쓰게 하는 모습이 있는데, 그게 수치 또 부끄러움의 상징이며 회개의 상징이기도 하는데, 이제 수치를 당하게 될 것이다 라는 말을 땅에 앉는다, 티끌에 앉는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너가 다시는 곱고 아름답다 일컬음을 얻지 못할 것이다. 이 처녀 바벨론에 대한 이야기인 것이죠. 맷돌을 가지고 가루를 갈고, 이 말은 이제 노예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렇게 몸종으로 주인을 섬기는 일들을 하게 되는 것이죠. 노을을 벗으며 라고 하는데, 이 노을은 얼굴을 가리는 어떤 천 같은 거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근데 이제 고대에 그렇게 얼굴을 가리는 것이 고귀한 여자들의 어떤 미덕이었을 때에 이제 그것을 하지 못하게 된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똑같습니다. 치마의 다리를 건너 드러내고 강을 건넌다라고 말하는 부분 또한 이 부끄러운 모습이고 또 강제로 끌려가는 듯한 노예가 되어지는 모습, 그래서 선택의 여지가 없는 그런 비참한 모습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내 속살이 드러나고 내 부끄러운 것이 보일 것이다 라고 이 바벨론에 대한 징계, 또 바벨론의 멸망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보복하되 사람을 아끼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 이 사람 사람을 아끼지 아니한다라는 단어를 보시면 하나님의 그 징계라고 하는 부분이 극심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갑자기 선지자의 목소리가 나옵니다. 우리의 구원자는 그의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니라. 우리가 선지서를 묵상할 때에 이제 이렇게 보이스라고 그러죠. 내용이 갑자기 달라지는 부분들이 나올 때 조금 당황하게 되는데, 이 부분은 이 선지자의 목소리로서 우리의 구원자는 그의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하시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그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을 이제 징계하시고 또 멸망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바벨론과 갈대아는 멸망하게 되며 수치를 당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두 번째 단락입니다. 두 번째 단락에서 같이 이제 아까 딸 갈대아여라고 첫 번째 단락에서 나왔던 내용이 다시 나옵니다. 딸 갈대아여, 이제 바벨론을 같이 일컫는 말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잠잠히 앉으라, 흑암으로 들어가라 라고 말하면서 숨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내가 다시는 여러 왕국의 여주인이다라는 말을 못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여주인이라고 하는 부분이니까요. 사실 제국의 이야기를 하는 거죠. 제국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을 이제 여성으로 이야기해서 여주인으로 군림하지 못하게 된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전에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노하여, 왜 노하였는지 아시죠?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였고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는 모습들에 대해서, 그래서 내 기업을 욕되게 하여, 그리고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기업으로 주신 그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보다는 자신들을 위한 삶을 살고 하나님의 장자로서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하나님 어떤 분이신지를 드러내는 삶을 포기하고 자신들의 유익과 쾌락을 쫓아 삶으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땅을 욕되게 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결국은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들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제 훈련하고 연단하시기 위해서 징계하셨는데, 그렇게 징계할 때에 너희들이 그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고 오히려 나이 든 사람에게 내 멍에를 쉽게 또 너무 무겁게 매며 내가 너의 영원한 주인이 된다라고 교만하고 이 약탈과 압제라고 하는 부분을 심하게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그것을 기억하지도 못하는 되게 무감각하고 죄책감도 없는 그리고 되게 교만한 모습의 바벨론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내가 비록 내 백성들의 잘못 때문에 그들을 징계하기 위해서 네 손을 빌렸는데 너가 그것을 알지 못하고 오히려 너의 힘으로 이렇게 정복하는 민족인 것처럼 그 이스라엘 백성들 위에 군림했던 것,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징계가 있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바벨론이 거대한 왕국으로 피지배민들을 학대하고 과중한 노역과 약탈했던 책임을 하나님께서 물으실 것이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세 번째 단락입니다. 이제 그러므로라고 나오는데요. 이제 계속 딸 갈대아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죠. 바벨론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바벨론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그렇게 내가 너희들의 영원한 여주인이 되겠다라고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위에 군림하고 압제했던 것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뭐라고 말하는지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라고 말한다는 겁니다. 우리 나는 여호와다 내 외에 다른 이가 없다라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강조할 때 썼던 표현이죠. 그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표현들을 교만한 사람들이 동일하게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 나뿐이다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라고 하는 부분이 오늘 본문에서 두 번이나 반복되어지죠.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나는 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 우리 또한 이 세상을 살면서 지극히 이기적인 모습일 때 나 혼자 살고 봐야 된다. 내가 잘 살면 되지. 다른 사람들은 이제 이렇게 말할 때 사실 우리도 모르게 어느 순간에 바벨론처럼 바벨론이라는 제국의 모습으로 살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다른 사람들은 뭐 가난하고 슬프고 죽어가더라도 나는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거죠. 나는 과부로 지내지도 않고 자녀를 잃어버린 일도 모를 것이다. 왜냐하면 나는 그런 힘이 있어서 오히려 내가 다른 사람들을 압제하고 지배하고 또 그 사람들 위에 군림하면 군림했지 밑에서 그들을 섬길 일이 없다 이렇게 자만하는 것이죠. 근데 그럴 때에 이제 사람들에 대한 긍휼도 없어지고 또 배려도 없어지고 결국은 이 공의와 정의라고 하는 삶을 없게 되는 거죠. 그게 이제 제국의 논리인 것이고 오늘날에도 사실 이 논리가 우리 사회를 지배하고 있고 우리의 마음속에도 이 논리가 있는 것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한 날에 갑자기 자녀도 잃고 과부가 되어지는 일, 남편도 잃고 자녀도 잃게 되어지는 이 두 가지 일이 너에게 동시에 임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 일은 네가 주술과 주문, 그러니까 네가 믿고 있고 신뢰하는 아니면 네가 만들어냈던 우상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 계속 해왔으니까 그 우상들의 손을 빌려서 막으려고 해봐라. 그 일을 너가 막을 수 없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일을 너에게 주겠다. 이 재앙을 내게 주기로 하셨기 때문이다. 하지만 너는 그 근원을 알지 못하며 손해가 네게 이르리라. 너는 그 재앙이 어디로부터 오는지 알지 못하게 되고 또 그 재앙을 어떻게 극복해낼지 그 재앙이 어떻게 반응할지를 몰라서 파멸되게 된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내가 알지 못한다라는 말이 계속 강조되어지죠. 그러니까 죄를 짓는 사람들은 자신이 죄를 짓고 있다고 절대로 생각하지 않죠. 근데 그것은 죄를 안 지어서가 아니라 모르기 때문이죠. 생각과 마음이 어두워지고 미혹되어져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아예 하나님 자체를 인식하니나 인지하지도 못하는 상태, 그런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재앙이 임하게 되는 것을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사치와 평안한 삶으로 다른 민족 위에 군림했던 바벨론은 이제 또 다른 제국에 의해 노예가 되며 압제를 당하게 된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마지막 단락입니다. 이제 계속 나오는 부분입니다. 너가 젊어서 힘쓰던 주문과 많은 주술, 이 주문과 주술은 종교적인 것이실 수도 있고 또 마법과 같이 가지고 있는 어떤 신비한 방법의 술일 수도 있죠. 그리고 이 하늘을 살피는 자, 별을 보는 자인 거니까 천문학이나 이렇게 점성술 같은 것이죠. 그 부분을 통해서 어떤 그 시대의 흐름이라든지 또 미래를 예측하려고 하는 자들, 이런 이야기 하는 거고요. 초하룻날에 이제 예고하는 자들, 이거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어떤 신탁에 대한 이야기인 것이죠. 황홀경 속에서 자신들이 믿고 있는 신들의 이름으로 예언하는 사람들, 이런 이야기를 하지만 그런 네 안에 있는 수많은 지식과 또 계략과 또 종교적인 여러 가지 어떤 파워들을 사용해봐라. 그런다고 그런 일들이 너에게 임하는 내 징계인 거죠. 하나님의 징계인 거죠. 이 불을 불로 태워버리는, 이렇게 마른 나무나 마른 풀이 이렇게 불로 타버리는 것처럼 그렇게 임할 때에 구원해내지 못하는 것이죠. 너 스스로도 구원해내지 못하고 네가 믿고 있고 의지했던 그 종교들이나 우상도 너를 구원해내지 못하고 네가 미래와 시대를 분별하기 위해 썼던 수많은 점성술과 천문학적인 지식들이 너를 그렇게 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불, 하나님의 임재 또 하나님의 징계라고 하는 그 불은 단순한 너희가 이렇게 여기서 보는 우리가 일상에서 경험하는 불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의 불은 무서운 불이고 모든 것을 태워버리는 불이고, 그렇게 됐을 때에 네가 의지하던 자들이 다 흩어질 것이고 너를 구원할 자가 없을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계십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바벨론은 스스로를 구원하지 못하고 흩어지며 수치를 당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첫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온 세상을 통치하신다. 한때 근동 지방을 호령했던 바벨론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 하나님께서 고레스가 이끄는 메대와 바사 연합군의 손에 바벨론을 넘기신다. 메대와 바사는 페르시아 대제국이 되며 하나님은 고레스를 통해 하나님의 백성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하신다. 성경이 단호하게 외치는 사실 중에 하나가 바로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가 되신다는 점이다. 나는 내 인생의 주관자로서의 하나님을 인정하고 있는가? 이 코로나 팬데믹의 상황에서 나는 어떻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인정할 수 있을까? 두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무엇인가를 다른 이들보다 더 많이 가지고 있다고 느낄 때면 그것을 사용하는 것에 대한 책임감과 하나님께서 그것을 나에게 관리 또 사용하게 하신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성경은 이해하고 가르치고 있다.
부와 명예, 지식과 기술과 같은 유형 무형의 것들을 가지고 있고 소유하고 있다는 것만으로 하나님께서는 그 특별한 것을 나로 하여금 하나님과 이웃을 섬기는 일에 사용할 것을 기대하고 계신다. 그렇지 않고 오히려 타인들 위에 군림하고 왕노릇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책임을 물으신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은 다 위임된 것들임을 기억한다. 그 사용법과 사용의 결과에 대해서 하나님과 이야기하는 순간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조심하고 근신하고 하나님을 더 찾으며 동행하며 내게 주어진 많은 것들을 잘 사용해야 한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자신이 사랑하는 백성 이스라엘을 징계하는 매로 사용하셨다. 하지만 사랑을 잃어버리고 잔혹하고 가혹하게 피지배 백성들을 대한 이 바벨론의 매의 역할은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이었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용납하지 않으신다. 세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일이다. 바벨론의 흥왕이 허락되었을 때에 하나님은 정의와 공의로운 삶을 바벨론에게 요청하셨다. 포악과 잔인한 약탈이 아니라 질서와 안정된 삶을 제공하는 것이 제국의 목표여야 했다. 하지만 피지배의 민족에게서 약탈한 금은 보화로 자신을 장식하고 내일을 걱정하지 않는 삶에 대해 노래했던 바벨론에게 그들의 기회와는 다른 내일이 주어진다. 천문과 점성학을 통해 미래를 예측하고 수학과 여러 가지 기술 발전에 대한 의지가 그들의 삶에 아무런 유익도 되지 않는다. 21세기는 마치 바빌론과 같다. 다른 이들 위에 군림하는, 다른 이들보다 더 많이 손에 쥐기 위해 애를 쓰는, 다른 이들보다 더 많은 정보와 지식으로 경쟁 사회에서 우위를 점하려고 하는 노력이 전쟁에 가까울 정도이다. 마치 인생은 영원하며 내 인생에 개입하거나 딴지를 걸거나 브레이크를 걸 존재가 전혀 없는 것처럼 행동하는 시대를 살고 있다. 하나님만이 하나님께서는 우리 시대의 기술과 또 학문을 부끄럽게 하신다고 말씀하신다. 포악과 악시, 군림과 아랫사람을 부리듯한 이웃에 대한 태도를 하나님께서는 문제로 삼으시고 탓하시고 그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실 때가 있음을 믿는다. 마지막 묵상 포인트입니다. 하나님께서 죄악을 참으시다 끝내 내리시는 재앙은 심판의 모습을 띈다. 절대로 막을 수가 없다. 바로의 신하들처럼 주문과 주술, 마법으로 특별한 존재를 대신할 수 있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심판에서 우리를 벗어나게 하지는 못한다. 바벨론은 그 자신의 잔인함 때문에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된다. 익은 벼일수록 머리를 숙이라는 말을 생각해본다. 구원은 단순히 심판을 이야기하지 않는다. 성경이 말하는 심판은 심판을 피하거나 막는 것이 아니다. 심판을 피하는 방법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품에 달려가 숨는 것이다. 역사 속에서 수많은 영웅과 나라가 나타났다 사라진다. 구원은 심판을 막는 데 있지 않고 심판하실 하나님에게 돌이키는 것이다. 나 또한 하나님을 향한 개인적인 생각과 결단의 필요성을 듣고 보고 있다.
불러쓰는 기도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본문의 바벨론의 모습은 꼭 21세기의 모습 또 내 모습과도 같습니다. 자신을 자랑하고 드러내며 다른 이들보다 높이는 일이 자연스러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최고라고 오해하며 행동하는 오만방자한 아이들을 가르치시는 분이십니다. 나 또한 내 마음 깊은 곳에 내 주변인들을 향한 통제와 조정에 대한 마음을 갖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마음을 지키는 일이 쉽지 않습니다. 겸손하게 내 마음을 나눠주며 섬기는 자의 삶을 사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로 섬기며 나누어 주는 자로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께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걸으시고 내 필요를 공급하시는 것을 믿고 신뢰합니다. 오늘 하루 동안 겸손과 섬김을 가르쳐 주시고 이 믿음을 살아내는 자가 되도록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